오늘 본문은 요한계시록 22장 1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우리가 꼭 받아야 할 상입니다. 요즘 현대인들에게 당신은 어떤 상을 한번 받아보고 싶나요? 라고 묻는다면 아마 이렇게 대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이요? 저는 상 말고 그냥 돈을 받고 싶습니다. 돈은 이제 신의 경지에 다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은 정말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한 번뿐인 인생을 멋지게 살아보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벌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한편 오늘 우리가 배울 성경 말씀에서는 그러나 그러한 돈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돈도 중요하지만 성도라면 또 진정으로 더 가치 있고 더 의미 있는 것들을 원한다면 돈보다도 더 중요한 다른 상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과연 그것은 무엇일까요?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사도 요한은 그의 나이가 어느덧 90살 정도 되었을 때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한 섬에 유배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그 상황은 예수님을 믿으면 미움을 받고 또 공격을 받으며 죽을 수도 있는 그러한 시대적 분위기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는 성도들을 위해서, 그들을 위로하시기 위해서 사도 요한에게 한 예언의 두루마리를 계시하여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많은 분들이 요한계시록 하면 어떤 심판의 메시지를 많이 생각하는데 알고 보면 성도들을 위로하는 메시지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불의한 자는 그대로 불의하게 내버려 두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게 내버려 두고 의로운 자는 의롭게 내버려 두고 거룩한 자는 거룩하게 내버려 두라. 네, 여러분 이것들은 과연 무슨 말씀일까요? 크게 불의와 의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불의는 말 그대로 잘못되고 나쁜 것, 악한 것, 죄악된 것을 뜻합니다. 반대로 의는 옳고 바르고 선하고 진리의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려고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바로 불의와 의를 나누는 기준이 됩니다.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따르는 사람은 의로운 자로 칭함을 받게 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불의하다고 칭함을 받게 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의롭다 여깁니다. 자신은 살면서 경찰서에도 들락날락하지 않았고 특별히 잘못하지 한 것이 없기 때문에 충분히 의롭다고 여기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를 믿지 않으면 결코 의로워질 수 없다고 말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오신 뒤로, 그분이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뒤로 말세가 시작되었습니다. 성경은 말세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라와 나라가 전쟁을 하며 기근이 일어나고 지진이 일어나며 또 사람들은 자신을 하나님이라 외치고 다닐 것이다. 만약 이러한 일들이 보이거든 곧 세상의 종말이 가까운 줄 알라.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바로 그러한 시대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처음이시자 마지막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역사를 처음 시작하신 분이시자 다시 이 세상을 종결시키실 유일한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때와 시기는 아무도 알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한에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그 세상의 종말이 오기 전까지 믿음을 지키고 그분의 뜻대로 사는 성도들은 상을 잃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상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구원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죽으면 누구나 심판을 받습니다. 심판대 앞에 서서 그동안에 자신이 살았던 일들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신문을 받게 됩니다. 그때 이 땅에 사는 동안 예수를 믿었던 사람들은 용서를 받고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한편 죽기 전까지 예수를 믿지 않았던 사람들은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이 구원하실 백성들을 찾고 계십니다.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믿는 사람들을 보내셔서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현재 저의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어쩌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 위해 저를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현재 예수님을 믿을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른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이 그 성도에게 주실 영원한 상을 위해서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다른 상은 바라지 않더라도 영원한 구원을 허락한 그 상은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그 상을 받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